인간의 수명은 80세 정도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오래 사는 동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수동물의 가장 대표적인 동물은 그린란드 상어입니다. 2016년 500년 동안 살아있는 그린란드 상어가 발견됐습니다. 코펜하겐 대학교 어성그물에 잡힌 28마리를 탄소연대 측정법으로 나이를 분석했는데 274살에서부터 512살로 확인이 됐던 겁니다. 그린란드 상어는 몸길이가 1년에 1cm 정도 성장해서 다 자라면 7m까지 자랍니다. 이렇게 자라는데 150년에서 200년이 걸립니다. 그린란드 상어는 그린란드, 캐나다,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연안, 북대서양과 북극해에 삽니다. 행동은 매우 굼떠서 차가운 바다 밑을 천천히 헤엄치며 다니는데 꼬리 지느러미가 좌에서 우로 움직이는데 7초나 걸립니다. 차가운 바다에서 자라다 보니 신진대사가 늦어져 더디게 자라고 그만큼 수명이 길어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상어는 실명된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린란드 상어의 눈에 기생하는 요각류가 상어의 눈 조직을 파먹어서 그런데 요각류는 스스로 빛을 냅니다. 이 빛을 보고 온 물고기들이 그린란드 상어의 먹이가 되는 그런 공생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수동물입니다. 대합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무척추 동물입니다. 북미 대서양 연안에 사는 대합류 조개는 500년을 넘게 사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 랍스타는 수명에 관여하는 염색체의 말단 부분인 텔로미어의 손상을 막을 수 있는 영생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오래 산 랍스터는 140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장수동물은 북극고래입니다. 동물들의 수명은 심박수와 반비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생쥐는 분당 600회, 그런데 평균 수명은 5년입니다. 갈라파고스 바다거북은 분당 심장박동수가 6회입니다. 평균 수명은 170년입니다. 분당 150에서 170회인 개와 고양이는 약 10년에서 20년 살곤 합니다. 인간은 심박수가 60회에서 100회 정도인데 심박수가 적은 말, 사자, 코끼리, 고래 등보다 오래 삽니다. 이유는 인간의 의료기술이 발달해서 수명을 늘린 것이죠. 네 번째 장수동물은 코끼리 거북입니다. 150년 이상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아프리카 서해안의 영국령 세인트 헬레나 섬에 사는 조너선이라는 이름의 코끼리는 183년째 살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 사는 식물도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오래 산 나무로 기록된 식물은 가문비 나무입니다. 스웨덴 달레칼리아시 산에 사는 가문비 나무는 7800세입니다. 빙하시대가 끝나면서 싹을 틔운 지구상 최초의 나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 나무는 오래된 뿌리에서 나온 클론으로 보는 견해가 높습니다. 그래서 개체로만 보면은 가문비 나무가 가장 오래된 나무는 아니지 않느냐, 이런 이견도 있습니다. 두 번째, 공식적으로 가장 오래 사는 개체로서의 나무, 무드셀라 나무로 알려져 있는 그레이트 베이슨 브리슬콘 소나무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인요에 있는 소나무인데요. 수령이 4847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정확한 연대 측정법으로 해서 측정된 나무 중에서는 가장 오래 살고 있기 때문에 장수의 상징인 무드셀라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장수 식물은 바오밥 나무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림포포 바오밥 나무는 추정컨대 6,000살 이상이고 정확한 연대가 아직 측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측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장수 식물은 강철 소나무입니다. 크기는 약 5m에서 13m이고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암석이 많은 토양과 고도 2600m 정도에서 잘 자랍니다. 가뭄에 강하고 해충에 강한 저항력이 있습니다. 미국 네바다주의 숲에는 3000년 이상 된 나무도 많은데 이 중에는 4900년 정도 된 나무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수나무는 알러스 나무입니다. 칠레의 안데스 산맥에서 발견된 고목으로 나이테 측정으로 3620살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나이가 정확히 측정된 나무 중에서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 살고 있는 나무입니다. 여섯 번째 오래 사는 나무는 향나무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오래 살고 있는 나무는 울릉도에 있는 향나무입니다. 수령이 2000년에서 3000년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 두위봉 주목은 1400살로 추정되고 양평 용문사 은행나무는 1100살로 추정됩니다. 일반적으로 나무의 수명은 배와 복숭아 나무가 한 15년, 무화과 사과가 30년에서 40년, 감나무가 한 70년, 오리나무가 100년, 서나무 150년, 물푸레나무는 300년, 잎갈나무는 600년, 너도밤나무는 900년, 참나무, 가문비나무, 전나무가 1000년, 삼나무, 녹나무, 느티나무, 주목은 2000년까지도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네스 기록에 등재되어 있는 나무들 소개합니다. 가장 키가 큰 나무는 미국 레드우드 국립공원에 있는 고스트 레드우드로 키가 115m에 달합니다. 반면 가장 키가 작은 나무는 제주도의 상록관목 암매로 1cm에서 2cm 정도입니다. 이 나무는 키가 아무리 커도 10cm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덩치가 가장 큰 나무는 멕시코의 오악사카주에 있는 멕시코 낙엽송으로 둘레가 36m에 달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